예, 안녕하세요. 자고산 양봉 이상열입니다. 오늘은 우리 농장, 저희 자고산 양봉의 농장에 동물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저거는 말썽꾸러기 비비, 어, 요쪽 고양이는 보리. 이게 제 농장에서 저 뭐고, 어, 쥐, 쥐를 악, 쥐를 억수로 사냥 잘하는 고양이입니다. 요번에 어, 수술을 했습니다. 하도 암고양이 찾아서 놀러 나가기 때문에 여기 귀를 보시면은 좀 잘렸습니다. 저게 이제 수술에는 표시라 하더라고요. 어, 저희 집에서는 고양이하고 개하고 공존을 합니다. 요쪽 개는 우리 <laughs> 고양이 밥 다 뺏어 먹네요. 별이. 별이는 요번에 한번 아파갖고 요 등에 보시면은 저런 식으로 음, 털이 깎여가 있습니다. 요게 이제 심장사상충 주사를 맞았던 흔적입니다. 요. 별 이리 와. 앉아. 별 앉아. 그렇지. 우리 보리랑 별이랑 비비. 집에 감자가 한 마리 더 있습니다. 그거놈도 고양이 요번에 같이 수술을 했습니다. 이상 저희 봉장 식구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